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기기사 수험생의 필수 아이템, 계산기로 복소수와 오일러 공식을 정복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계산기를 복소수 모드로 바꾸는 거예요. 모드 버튼을 누르고 이 번 씨엠피엘엑스를 선택하세요. 화면 상단에 씨엠피엘엑스 글자가 떠야 준비 완료입니다. 각도 확인하기. 극좌표 계산 전에는 꼭 Shift 모드를 눌러 각도 단위가 디이지로 되어 있는지도 확인해주세요. 복소수 표현법. 복소수 표현법에는 직각좌표, 극좌표, 지수함수, 삼각함수 표현법이 있습니다. CASIO 계산기로는 직각좌표, 극좌표 표현법이 가능합니다. 복소수를 입력해볼까요? 전기공학에서는 전류와 혼동을 피하기 위해 허수 단위를 J로 쓰지만 계산기에서는 ENG 버튼 위에 있는 I를 사용합니다. 주의할 점. I는 반드시 숫자 뒤에 와야 해요. 삼 플러스 i 사라고 치면 에러가 나니 꼭 삼 플러스 사 아이라고 입력하세요. 직각 좌표 입력하기. 이퀄 버튼 누른 후 우측 하단부에 값이 보여야 메모리에 저장됩니다. 이 상태에서 직각 좌표를 극좌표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직각 좌표에서 극좌표로 변환하기 위해서는 Shift, 이, 삼, Equal, 에스디 버튼을 차례로 눌러주면 됩니다. 극좌표 입력하기. 그림처럼 버튼을 눌러보세요. 복소평면에서 극좌표를 직각좌표로 변환하는 계산 방법입니다. 오일러 공식은 지수함수와 삼각함수를 연결하는 마법 같은 공식입니다. 우리가 입력한 삼 플러스 사 제이는 복소평면에서 가로 삼, 세로 사인 지점이죠. 이를 피타고라스 정리로 계산하면 크기는 오, 각도는 약 오십삼 점 일삼 도가 나옵니다. 이 관계를 하나로 묶어주는 것이 바로 오일러 공식의 핵심입니다. RCL 버튼 사용하기. 복잡한 수식을 풀 때 결과값을 일일이 적어두시나요? 이제 메모리 기능을 쓰세요. 계산 결과가 나온 상태에서 Shift 알씨엘을 누르고 원하는 알파벳을 누르면 저장됩니다. 나중에 알파 버튼과 해당 알파벳을 눌러 수식에 바로 집어넣을 수 있어 오타 걱정이 사라집니다.
대칭 좌표법 복소수 계산 문제를 계산기를 사용하여 풀어보겠습니다. 영상분은 위상이 모두 같은 성분을 말합니다. 정상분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성분을 말합니다. 역상분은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성분을 말합니다. RCL 버튼을 사용하여 영상분을 A에 입력합니다. RCL 버튼을 사용하여 정상분을 B에 입력합니다. RCL 버튼을 사용하여 역상분을 C에 입력합니다. 회전연산자 A를 D에 입력합니다. 그림처럼 버튼을 누르면 A상 전류가 계산됩니다. 그림처럼 버튼을 누르면 B상 전류가 계산됩니다. 그림처럼 버튼을 누르면 C상 전류가 계산됩니다. 감사합니다.